안녕하십니까. 12월 1일 저녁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의 위증교사 혐의에 대해 무죄를 선고한 김동현 부장판사에 대한 의혹이 지금 갈수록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김진성에게 요구했던 위증은 2002년 KBS와 성남시 간에 이재명을 검사 사칭의 주범으로 몰아가기 위한 합의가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이렇게 증언대에서 증언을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재명은 김진성에게 당시 상황을 자신에게 아주 유리하게 장황하게 만들어서 설명하고는 자기는 그렇게 기억을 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기억을 만들어서, 억지로 만들어서 김진성 씨에게 기억을 얘기하고 또 그 기억나는 대로 얘기해달라, 이렇게 주문을 했던 것입니다. 이를 놓고 김동현 판사는 이재명이 김진성에게 그런 일을 직접적으로 또 명시적으로 시키지 않았고 따라서 위증교사의 고의가 없었다, 이렇게 판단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재명이 KBS와 성남시가 당시 그런 합의가 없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 김진성 씨에게 그런 일이 있었다고 말해달라고 강요했다면 이 상황이 완전히 다른 것이죠. 명백한 위증교사죠. 김진성 씨가 A로 알고 있었던 것을 B로 증언해달라, 이런 것도 아니고 아예 없었던 일을 있었던 일로 해달라, 이렇게 주문했던 것은 차원이 다른 얘기죠. 그야말로 무에서 유를 창조해달라, 이렇게 김진성 씨를 압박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김동현이 이 같은 사실을, 그러니까 이재명이 KBS와 성남시가 당시 그런 합의가 없었다는 사실을 이재명이 알고 있으면서 김진성 씨한테는 그런 일이 있었다고 말해달라고 강요한 것을, 그러니까 이재명이 그 같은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 김진성 씨에게 거짓 진술, 거짓 증언을 강요했다는 사실을 김동현 판사가 알고 있으면서도 무죄로 밀어붙였다는 것입니다. 검찰은 이재명이 객관적인 정황에 비추어 자기를 주범으로 몰아가자는 협의 내지 합의가 실제 없었다는 사실을 인지할 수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재판부가 판시한 부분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재판부가 그 같은 사실을 알고도 이재명을 무죄로 판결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재판부가 이재명에게 속아 넘어간 것이 아니라 알고 있으면서도 이재명을 봐주기 위해서 무죄를 선고했다는, 그러니까 앞뒤가 완전히 맞지 않는 그런 판결이 되는 것입니다. 실제 김동현 재판부는 판결문에 김병량 전 성남시장 측과 KBS 사이에 피고인을, 그러니까 이재명을 주범으로 몰아가는 협의 내지 합의는 없었던 것으로 판단된다. 이재명도 그 같은 합의가 실제 없었다는 점을 인지할 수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판결문에 분명하게 적었습니다. 고인이 된 김병량 전 성남시장과 KBS 간의 합의는 재판 내내 쟁점이 되었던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검찰이 이 부분을 가지고, 그러니까 이재명이 김진성 씨에게 이러한 합의가 있었다는 점을 반복적으로 주입시켜 위증을 강요했다면서 그래서 이재명을 위증 교사죄로 기소했기 때문입니다.
재판부도 김병량 전 시장과 KBS 간 합의가 없었고 이재명 스스로도 합의가 없었다는 점을 알만한 여러 가지 객관적인 정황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재판부는 이재명에게는 위증교사의 고의가 있었다고 보기 부족하다면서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에 따라 검찰은 없었던 사실임을 알고도 이를 기억해달라고 요청한 점은 명백한 고의라는 취지를 항소 이유서에 담았던 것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검찰이 앞서 재판에 증거로 제출한 2018년 12월 22일자 이재명과 김진성의 통화 녹취록에 따르면 이재명은 김진성 씨에게 전화해서 KBS 측하고 당시의 성남시하고 얘기하고 해서 내가 시킨 걸로, 내가 주범인 걸로 해주면 최철호 PD의 고소를 취소해주기로 합의했던 걸로 그렇게 기억한다. 이렇게 먼저 운을 뗐습니다. 그러자 김진성 씨가 기억이 잘 안 난다 그렇게 얘기하자 이재명은 KBS 측하고 시청 측이 일종의 협의를 한 거, 그 부분을 좀 기억을 해주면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재차 언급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KBS 측하고 시청 측이 협의를 했다는 기억을 만들어서 다시 머릿속에 집어넣으라는 얘기죠. 이재명은 어떤 취지로 저기를 해야 되는지 이렇게 묻는 김진성 씨에게 그렇다면 변론 요지서를 보내드릴게 이렇게 얘기하고는 텔레그램으로 변론 요지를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김진성 씨가 변론 요지서를 읽어보면 어떤 취지로 대답할 것인지 그런 부분이 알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김진성 씨에게 변론 요지서를 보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김진성 씨가 그 변론 요지서를 읽어봤겠죠. 읽어보고 난 뒤에 이틀 후에 이제 다시 12월 24일 날 이재명과 다시 통화를 합니다. 그 자리에서 김진성은 변론 요지서에 보니까 모르는 내용이 많더라. 그리고 최철호 PD한테 고소 취하해준다고 약속을 미리 했었다는 그런 내용은 솔직히 잘 모르겠다. 그때는 또 당시에 좀 애매한 것이 제가 밖에 먼저 나와서, 그러니까 당시 지방선거를 앞두고 김진성 씨는 이재명의 고 김병량 전 시장의 측근이니까 측근들이 먼저 나와서 캠프를 구성해서 캠프에서 활동을 하고 있을 때인데, 그때 자기는 이미 성남시에서 나와서 캠프에서 활동하고 있을 때이기 때문에 성남시 내부에서 누가 KBS랑 연결됐는지 무슨 얘기들이 오갔는지 이런 부분들을 잘 모른다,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이재명은 그런 얘기를 들었다고 해주면 되지 뭐, 이렇게 딱 얘기를 합니다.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였죠. 이에 대해서 이재명과 민주당 측은 그냥 있는 대로 그리고 또 좀 기억을 해주면 이런 표현을 가지고 이재명이 했던 그런 표현들을 가지고 위증교사가 아닌 사실대로 말해달라는 취지의 발언을 12번이나 했던 것이다. 이렇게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김진성 씨가 처음부터 그렇게 지사님, 제가 지사님 시키는 대로 제가 위증 증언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더라면 이재명이 그렇게 12번씩이나 기억나는 대로 뭐 그냥 있는 대로 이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었겠죠. 김진성 씨도 그만큼 찝찝했던 것이죠. 위증을 하려니까 찝찝하니까 계속 나는 잘 못 들었는데 모르는 일인데 나는 먼저 바깥에 나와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니까 이재명도 답답하니까 계속 이제 같은 얘기를 반복했던 것이죠. 그냥 있는 대로 뭐 좀 기억을 해달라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김진성 씨 본인 입장에서도 얼마나 증언을 하기 싫었으면 위증을 해야 되는 굉장히 상당한 위험 부담을 안고 위증을 해야 되는 것이고 결국은 벌금 500만 원 이번에 선고를 받았죠. 그런 위험 부담이 있는 위증을 얼마나 하기 싫었으면 12번씩이나 계속 기억에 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겠습니까? 법조계에서는 재판부가 판결문에서 관련 법리 판단에 표현의 자유를 언급한 점도 역시 이례적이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동현 재판부는 표현의 자유라는 말을 꺼내면서 다의적으로, 그러니까 여러 가지 뜻으로 해석될 수 있는 발언에 관해서 공소사실에 부합하는 취지로만 해석하는 것은 의심스러울 때는 피고인에게 유리하게라는 형사법 기본 원칙에도 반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렇지만 김동현 재판부가 언급했던 표현의 자유 이런 부분은 위증교사와 관련한 판례가 아니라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대법원 판례를 근거로 한 내용이었습니다. 대법원 판례를 엉뚱한 곳에 갖다 붙였던 셈이죠. 김동현 판사의 무죄 선고에 대한 의혹이 지금 양파처럼 까도 까도 계속되면서 탄핵은 김동연 같은 저런 사람이 탄핵을 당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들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지금 이재명을 수사했다고, 그리고 민주당 국회의원들을 수사한다고, 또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그리고 전 정권의 실정을 감사한다고, 지금 뭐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이나 최재해 감사원장 이런 사람들 모두 지금 탄핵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사람들은 헌법에 명시된 탄핵 사유는 없는 것이죠. 그 정도 잘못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김동현 판사는 지금 명백한 탄핵 사유가 아닐까요? 사실을 뒤틀어서 판결을 했다면 판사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전라도시인 정재학 씨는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판결함에 있어 감히 법관의 양심을 말할 수 없는 그들은 정치판에 종속된 사법의 개들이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김동현 재판부의 판결 내용이 지금 전 국민을 화나게 했을 뿐만 아니라 판결문 앞뒤 문구도 배치되는 그야말로 짜집기 판결문으로 드러나면서 김동연과 이재명 사이에 모종의 거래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엉터리 판결문을 내놓지 않았느냐 이런 의혹도 지금 갈수록 증폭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재명은 이미 재판 거래에 전력이 있는 것으로 지금 의심받고 있죠. 과거 친형 정신병원 입원과 관련해서 자기는 TV토론에서 그런 일이 없었다고 얘기했는데 그것 때문에 선거법 위반 혐의로 고발이 됐었었죠. 그때 당시에 경기지사이면서 김만배를 내세워서 1심 재판부에 180억 원을 우회적으로 전달했다. 이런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의혹을 받고 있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래서 1심에서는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그런데 김만배는 2심 재판부에는 찔러도 바늘도 안 들어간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실제 그런데 2심 재판부는 이재명에게 피선거권이 박탈되는 벌금 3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그러자 같은 사건 대법원 선고를 앞두고 또 김만배는 비타 500 상자를 들고 뻔질나게 권순일 대법관의 방을 드나든 결과 무죄 판결을 이끌어냈습니다. 김만배는 당시 대법관들의 명단을 적으면서 이 사람은 찬성이고 이 사람은 반대고 이렇게 카운트했을 정도로 대법관들의 내부 사정을 훤하게 꿰뚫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누군가 안에서 얘기를 해주지 않으면 그렇게 알기는 불가능한 일이죠. 결국은 권순일 대법관과 모종의 얘기가 오고 갔다는 얘기입니다. 권순일은 김만배로부터 50억 클럽 가입과 퇴임 후 매월 1,500만 원의 고문료를 지불을 약속했는가 하면 이재명 집권 시 대법원장을 약속했다. 이런 여러 가지 의혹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재명이 재판거래 의혹에 전과가 있다 보니까 이번에도 역시 이재명과 김동현 두 사람 사이에 모종의 거래가 있었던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이 잦아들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하여튼 이재명의 위증교사 혐의에 대한 1심 무죄 선고를 한 김동현 재판부는 아마도 판사나 변호사를 하고 있는 동안, 그러니까 살아있는 동안 계속이죠. 뭐 변호사 자격증이 있으니까 계속 변호사는 할 것이니까 아마 그러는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는 동안에는 판사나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는 동안에는 엉터리 판사 이런 꼬리표가 따라다닐 것이고, 지금 제기되고 있는 의혹들도 언젠가는 반드시 밝혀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